안녕하세요. 대구캠핑리버입니다. 자, 요즘 날씨가 더워지면서 어, 파워 뱅크 못지않게 어닝에 대한 문의가 엄청나게 많은데요. 오늘은 어닝 구매하실 때 도움이 될 만한 그런 얘기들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어닝이 뭔지 모르신 분도 굉장히 많아요. 그래서 차에 운행하다 보시면 가로바가 있고 옆에 길다란 작대기 같은 게 이런 걸 달고 다니신 걸 많이 보셨을 거예요. 이게 어닝인데요. 어닝은 일종의 그늘막이에요. 루프탑 텐트는 침실이고, 침실은 잠잘 때만 필요하지 사실 눈 떠 있는 시간에 캠핑을 즐기시는 시간에는 위에 햇빛이나 비를 막을 수 있는 어닝이 필요합니다. 일종의 거실이라고 보시면 돼요. 요거를 이제 차에 가로바를 장착하시고 어닝을 많이 설치하십니다. 타프라고 많이 아실 거예요. 이 타프를 차에다가 부착해서 펼치고 접는 게 쉽게 만들어 놓은 게 어닝이다, 이렇게 생각하시면 더 쉬울 것 같습니다. 어, 캠핑이 점점 진화함에 따라서 어닝도 같이 진화를 하고 있는데요. 기존 어닝이라고 하면 이 에이알비사에서 만든 서포트 어닝, 트레일 어닝이라고 하는데 이 제품이 원래 원조입니다. 그래서 프레임에다가 천을 말아 가지고 펼쳐서 이제 세워서 하는 건데요. 네, 한번 보여드릴게요. 자, 이렇게 되는 게 어닝이에요. 그래서 요 밑에 의자 테이블 놓고 이제 생활하시면 되고요. 액세서리로는 front wall, side wall 아니면 전용 어닝 룸까지 이제 나옵니다. 그래서 이게 가장 기본적인 어닝이라고 말씀드린 거예요. 그래서 캠핑 처음에 입문하신 분들 아니면 좀 합리적인 가격대 어닝이 필요하신 분들한테 추천드리는 거고요. 그리고 커버는 그 천으로 된 타입이 있고 하드 케이스, 그냥 알루미늄 커버로 된 두 가지가 있습니다. 그리고 어, 기본적으로 다 수동으로 하나하나 다 조립한다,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. 가로바가 장착되는 모든 차에는 다 어울립니다. 나이하고 상관없죠? 네. 오히려 어른들, 그러니까 조금 연세 있는 형님들이 이런 거 많이 쓰시죠. 예, 일단 가격대가 좋아요. 가격대 때문에 일단 이렇게 이걸로 입문을 많이 하십니다. 그 다음으로는 이런 텐트류인데 반자동으로 만든 게 있어요. 흔히 카페, 커피숍 가면 이런 거 많이 쓰거든요. 건물에 붙여가지고 이걸 차나 캠핑카에 쓸 수 있도록 만든 거예요. 그냥 여기 기어가 있어 가지고 그냥 쉽게 할 수 있습니다.
가장 큰 특징은 이렇게 핸들로 기어를 이용해서 열고 닫는 거고요. 케이스도 하드 케이스로 되어 있어서 굉장히 고급스럽습니다. 예, 가격대가 좀 해요. 그래도 엄청나게 많이 팔려요. 캠핑 가시면 해야 될 게 많잖아요. 그래서 어닝이라도 좀 간단하게 하는 게 좀 좋습니다. 가로바만 장착되면은 모든 차에 다 장착이 됩니다. 특히 스타렉스, 스타리아 이런 것도 많이 하고요. 그거는 또 별도 스타렉스, 스타리아는 가로바 없이 차에 구멍 뚫어서 하는 에프 사십 밴이라는 특수 모델이 있습니다. 그것도 인기 많아요. 어, 일 층 박스는 코토, 코토 일 층 루프 박스는 되고, 린드메이드는 이게 좀 무게가 있기 때문에 린드메이드 일 층 루프 박스는 좀 장-, 장착이 어려워요. 예. 그래서 그 어닝은 조금 소프트한 거, 가벼운 거를 추천드립니다. 이백칠십 도 어닝, 차량 뒤쪽으로 해서 이렇게 차량 트렁크도 예, 이렇게 어닝을 만들 수 있는 게 이백칠십 도 어닝이에요. 좋은 거는 기존 어닝보다 그늘이 한 두 배 이상 넓어요. 그래서 어, 두 분 가시기에는 이런 거 추천드리고요. 세 명, 네 명이다 하면은 이백칠십 도 어닝 하시면 굉장히 만족도가 높아집니다. 설치하는 것도 간단하고요. 또 요즘에는 그 월이라고 해서 측면도 막는 게 잘 나와서요. 겨울에도 사용하기 편하게 되어 있습니다. 특히 픽업트럭 그리고 에스유브이, 대형 에스유브이에 많이 추천드리는 제품입니다. 저희가 사실은 이 전시한 것보다 훨씬 많은 어닝이 있어요. 캠핑리버 오시면은 많은 종류의 어닝을 보실 수 있습니다. 무엇보다 중요한 건 이 차종마다 필요한 가로바예요. 오시기 전에 상담을 좀 하시고 내 차가 어떤 차다, 그리고 가로바가 나오느냐 안 나오느냐 미리 상담을 하시고 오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물론 구매 안 하셔도 캠핑리버 오시면 이 제품들을 만져보실 수가 있습니다. 자, 오늘 한여름 맞아서 어닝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. 더 궁금한 게 있으시면 저희 캠핑리버로 문의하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